추천주 결과 그리고 대응법 볼게요. 박셀바이오는 최근에 많이 설명했기 때문에 생략하고 이전 영상 보시면 되고요. 고려산업만 간략하게 설명할게요. 자, 여기서 이십일선 처음으로 회복하는 자리에서 이십일선 회복하는 자리에서 장중에 제가 언급을 드렸고, 항상 밥 먹고 똥 싸고 이십일선 회복하는 자리는 우리가 주요한 매수 타점으로 보죠. 그때 잡으신 분도 있을 거고, 그때 놓쳤다 하더라도 제가 이제 이십일선 안착 그리고 백이십일선 안착으로 종가 베팅으로 일 차 매수 가능하다 했고, 하루 만에 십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전고점까지 바로 우다다다 갈 확률보다는 다시 또 조정을 주면서 요 큰 박스에 갇힌 채로 횡보 좀 하다가 이후에 상승하는 흐름으로 무게를 좀 더 둬야겠죠. 육십일선을 한번 넣어보면, 자, 육십일선 가격은 육천사백오십 원이고요. 음, 육십일선 위로 딱 종가상 안착을 해줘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가 있고, 이걸 실패한다면 최악으로는 오천 원까지도 다시 박스 하단까지 조정 주면서 박스가 나올 수 있다. 이거에 좀 무게 두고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번 이런 장중에 고점에서 추격 좀 하지 마시고, 가급적이면 다음 음봉을 기다려 보시거나 다른 종목을 찾으시는 게 좋아요. 불나방 매매를 자제하자. 현재 주요 지지는 오늘의 시가인 오천팔백삼십 원 일 차로 보시면 되고, 다음 백이십일선 오천오백오십 원, 그 다음 시가인 오천 원 정도, 일 년선과도 일치하죠. 그리고 최종 최근의 저가 사천팔백삼십 원, 이렇게 주요하게 네 개 지지 보시면 되고, 이거는 어제 분석해서 드렸던 차트입니다. 월봉이고 기존의 저항이었던 오천 원을 지키고 반등이 나왔다. 오천구백 원, 오천구백 원에 추천했고 고가 육천팔백오십 원까지 올라갔다가 육천이백삼십 원 마감한 거죠. 이거는 일봉이고요.
여기서 백이십일 선 회복, 이십일 선 회복 확인하고 종가 베팅 추천. 노랑으로 바로 갈 수도 있고 초록으로 쉬어갈 수도 있다. 노랑으로 이제 바로 가는 수익이 나온 거고, 항상 노랑이 나오지 않더라도 초록으로 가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시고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 설명을 듣지 않으면 주가가 초록으로 빠졌을 때 엄청나게 당황을 하고 손절가 이탈이 없음에도 손절을 하면서 멘탈 깨지고 제 탓을 하게 되는데, 초록으로 가도 수익권이 나오기 때문에 천천히 시간 가지고 여유롭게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단타가 아니라 스윙 추천을 주는 거니까 빠르면 하루, 늦으면 한 달, 평균 이 주 정도의 보유일을 가져가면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이때는 추매를 하던가 매수하지 않고 음봉 눌림 매수를 기다려서 저점 잡으면 되는 거죠. 최근에 대표적인 초록 화살표 종목은 정원엔시스고, 초록으로 빠졌다가 갈 수 있다. 이제 하락 시에는 조정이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온다 했고 딱 이십 퍼센트 빠졌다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런 설명을 듣지 않고 그냥 종목만 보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왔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신아 이거 형편없는 놈 아니요? 이러면서 환불하고 제욕하고 떠난다고요. 근데 이거는 예측을 드렸던 흐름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리딩을 설명을 제대로 듣고 따라오셔야 됩니다. 손절가 이탈도 없었고요. 범한퓨얼셀 하루만에 이십 퍼센트 수익 나왔던 종목이고 오늘 또 살짝 고점 경신. 로보로보 하루만에 십일 퍼센트 수익. 로보티즈 무료방이 좋고 하루만에 칠 퍼센트. 대성에너지 요때 단타 스윙 가능하다고 했고 오늘까지 이십팔 퍼센트 상승.